십수 년 전 자연학교 시절에 양양 고수부지로 학생들이랑 소풍을 갔더랬었다. 잔디밭에 흐드러지게 핀 토끼풀꽃을 가지고 꽃반지며 꽃시계, 꽃목걸이를 만들어서 미국 원어민 교사에게 채워주었더니 원더풀, 뷰티풀하며 연신 감동이었다. 또 옆에 있던 꼬맹이 아가씨에게도 해주었더니 얼마나 좋아하는지 눈물을 흘리더라. 지금도 그때 그 사진을 보노라면 나도 흐뭇해진다. 요즘은 매일 켄싱턴 앞 바닷가에서 바다정원 앞 해변가까지 왕복으로 모래사장을 걷는데 걸으면서 이쁜 조개껍질이나 이쁜 조약돌을 주어서 도시에서 나들이 온 여행객들에게 나누어주면 한같이 모두가 좋아한다. 옆에 있는 부모들도 어머 예쁘기도 하구나라면서 연신 감사합니다를 연발한다. 혹은 길을 걷다가도 예쁜 꽃이 있으면 꺾어서 같이 길을 가는 도반들에게 주며 사랑합니다 라고 한다. 정작 당사자는 좋아서 어쩔 줄 모르나 그 광경을 보는 다른 이들은 나를 구박한다. 그거 성희롱에 해당된다느니 왜 꽃을 꺾느냐느니 등등. 그러면 나는 다시는 안 그래야지 다짐했다가도 어느새 새까맣게 까먹고 또다시 그런 못된 짓을 반복하니 나는 아이큐 구십짜리 미소년이다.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니 어쩌면 좋으냐는 것이다. 어쩌다 집에 도반들이 찾아오면 내가 입는 옷들을 챙겨준다든지 나도 먹을 거리가 없는데도 퍼준다든지 최근에도 이런 일 때문에 큰 지적을 받았다. 지적을 받으면 겉으로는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지만 마음이 위축되는 것은 사실이다. 내가 원하는 세상은 어느 누구에게도 흠이 없는 자비롭고 정의 넘치는 세상이다. 이래도 괜찮고 저래도 괜찮고 살다가 죽어도 괜찮고이다. 계룡산 시절에 도반이 몇 년간 조계종 출가 스님이었다가 나를 찾아와서 한 이틀 정도 같이 지내게 되었는데 숨 막혀 죽는 줄 알았다. 스님 생활 동안에 변해버린 생활 방식이래고 장난감처럼 아기가 딱딱 맞아떨어지는 하루 일과에 한마디 할라치면 열마디는 더 발로나더라. 최근에 와서 입버릇처럼 하게 되는 말 중에 하나가 하산한 지 오 년 만에 삼십 년은 더 늙은 것 같다는 말이다. 사실 얼굴을 보면 맞는 말이다. 사람은 환경이 만든다. 물론 호구지책으로 막노동 다니면서 터득한 생활 방식 또는 대인관계 이런 것 때문에 엄청 힘들었던 것은 사실이다. 이에 적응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기초생활수급자가 되었지만 말이다.
엊그제 도반들이랑 막걸리 한 잔 마시면서 나도 모르게 나 다시 산속으로 들어가서 나물 뜯어먹고 살고 싶다고 해버렸다. 도반들은 예상이나 했듯이 어느 산으로 가실 건데요? 라고 물어보더라. 어디 딱히 갈 곳은 없다. 토굴을 하나 파서 살아도 무방하다. 내 평생 소원인 바보들만 모여 사는 홍익인간 공동체 생활도 좋다. 도인은 도속에 있어야 도인의 삶을 산다.